어, 근데 진짜 거의 느낌 없어요.
통증이 아예 없어?
통증이 없어요.
이거 이거 소리가
최대한 한번 짜드릴게요. 어, 소리 큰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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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근데 약간 냄새도 뭔가
잔털 타는 냄새, 그런 비슷한 냄새
아,
사실은 어떻게
나요.
어,
물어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약간
약간 따뜻한데요?
이게 천천히 들어가면 살짝 순간적으로 약간 열감 있는데 진짜 거의 통증.
이게 플라디오 하고 나서 후 마무리로 바르라는 크림?
음.
네, 지금은 어떤 효과가 있는 모드인가요?
어, 지금 이제 플라듀오라는 레이저 진행하고 있는 건데, 지금 하는 모드는 색소, 피부톤을 메인으로 잡아주는, 일반적으로는 일주일 간격으로, 간혹 이제 피부 민감하시거나 좀 예민하신 분들, 아니면 색소가 좀 많이 어두우신 분들은 강도가 강하게 들어갈 경우에는 이 주 간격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플라듀오는 하고 나면 즉각적으로도 피부톤이 살짝 밝아진 느낌이 들면서 삼 일째 됐을 때 전반적으로 맑아진 느낌 드실 거예요. N토닝 모드 같은 경우는 이게 하고 나서 살짝 잔털도 같이 일시적으로 좀 제거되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시고 나서 그냥 저녁에 한번 세안하고 나면은 얼굴 톤이 그래서 약간 더 일시적으로 밝아 보이는 느낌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플라즈마 자체가 원래는 어, 지금 보면은 이 엔투라고 써져 있는 질소 자체가 나오면서 피부와 맞닿으면서 애가 가스가 이온화되면서 플라즈마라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에너지 자체가 이 피부에 딱 닿으면서 열 에너지로 바뀌면서 어떻게 보면 정말 정말 미세하게 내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살짝 그 각질화를 일으켜요. 그러면서 이게 살짝 벗겨지면서 피부톤도 좀 하얘지는 효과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이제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 자체도 다시 재생을 시켜주면서 섬유 조직을 증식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했을 때는 피부 탄력, 모공 축소 이런 효과도 같이 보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시술하고 나서 집에서 이제 좀 주의사항, 보습제를 많이 바른다.
어, 보습제만 잘 바르시면 돼요. 그래서 하고 나서 이거는 꼭 플라듀오 때문이 아니라 어떤 레이저를 하더라도 피부는 일시적으로 한 이, 삼 일 정도는 살짝 건조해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냥 바르시는 로션을 그냥 일반적으로 발랐을 때 용량보다 그래도 최소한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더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 정도 발라줘야지, 안 그러면 피부가 살짝 건조해지면서 이게 일어나면 안 되는 각질까지 같이 일어나면서 얼굴 좀 간지럽거나 붉은기가 유발될 수는 있으세요.